뭐냐면은
네.
네.
와이엇이
네.
네.
와이엇 군이랑 이제 제이어스 형이랑
네. 저는
해야 돼요.
뭘?
<laughs> 갑자기?
중앙에 나와서 제가 아까 말한 춤 있죠?
네. 춤? 뭔 춤?
네, 둘이서 춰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줄게. 이것도 제가 예를 들어줄게요. 잘 가만히 있어요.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규현아, 그냥 너가 하고 싶은 거 해라, 가운데서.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요.
규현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요. 자, 가만히 있어봐. 이런 느낌으로 따라라라라라라라 이런 느낌.
아까 그렇게 해가지고 피 봤잖아.
네?
괜찮겠어? 아빠 둘이 큰일 난 거 안 봤어?
노잼 각이야.
그래?
가능하겠어?
어.
MK 네가 한번 보여줘 그러면.
아니야, 그거 안 할래, 안 할래.
아니야, 안 넘어오네.
오케이, 현명한 선택.
그러면은 둘이서 애교 릴레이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애교 릴레이.
애교 릴레이.
아니, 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에리
에리
아니, 내가
갑니다. 에리.
가운데, 가운데 나오세요. 가운데.
에리.
일로 와봐! 에베를 신청한다.
애교 배틀.
요즘 하.
야, 애교 배틀이죠. 한 명이 큰일 날 때까지 하는 거야. 애교 배틀.
야, 너 일로 와봐.
아, 애교를 부리는 거예요?
애교 배틀. 근데 제가 중단할 수도 있어요. 너무 그러면은.
네네네. 중단 잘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어요.
포인트예요. 그게 포인트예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재영이는 왜 이렇게 귀여워?
몰라.
왜 몰라? 알잖아.
오, 강한데.
<laughs> 하지 마!
아우.
아, 진짜.
아, 이거 그만해.
하지 마. 그만하자.
이거 아.
저기 집 가자, 지금 집 가자 보셔? 보여? 핸드폰으로 집 가자 써놓으셨단 말이야.
와이어 승리.
애교 하자마자 집 가자.
가자 있었어?
<laughs>
죄송합니다.
집 가자. 죄송합니다.
아니야, 귀여웠어.
아,
귀여웠어.
노력파 애교였습니다.
박수!
여러분, 누가 이긴 것 같아요?
저는 와이어스가 이긴 것 같아요.
와이어스요.
아, 제이엇인가?
와이엇이 이긴 건가요?
<laughs> 제이엇인가? 와이어스인가?
와이엇 손! 제이어스 손! 안 드신 분은 뭐예요?
심사 불가, 심사 불가.
심사 불가. 아니면 안 들으셨구나. 내가 봤을 땐 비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래요.
둘 다 괜찮았어요.
귀여웠어.
다행이에요.
이게 팬분들의 힘이 있어서 애교를 할 수 있는 거지. 저 아무 데서 못하는 거 알잖아요.
알죠.
잘하잖아요, 평소에.
사실 제이어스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잘 못하거든요. 맨날 카메라. 잘했어요.
잘했어, 박수.
감사합니다.